휴먼님이 마트에 들어서자 화려한 간식 코너가 눈에 들어옵니다. 초콜릿과 과자들의 유혹적인 패키지가 시선을 사로잡죠. 이 순간 뇌에서는 도파민이 분비되며 강한 욕구가 생깁니다. 하지만 동시에 먹으면 안 돼라는 이성의 목소리도 들리기 시작하네요. 우리 뇌에서는 변연계가 즉각적인 만족을 원하는 반면 전전두엽은 장기적인 이익을 계산합니다. 이 순간 휴먼님의 뇌에서는 두 시스템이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죠. 신경과학자들은 이를 hot-cool 시스템 갈등이라고 부릅니다. 간식을 내려놓았는데도 마음속에 남는 아쉬움을 미련이라고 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충동을 억제할 때 생기는 이 미련은 도파민 수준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발생합니다. 이는 뇌가 기대했던 보상을 얻지 못했기 때문이죠. 심리학자들이 제안하는 간단한 전략이 있습니다. 충동이 느껴질 때 십 분만 기다려보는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십 분이 지나면 뇌의 핫 시스템이 진정되면서 충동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이 시간 동안 전전두엽이 제 기능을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욕구를 완전히 무시하기보다는 건강한 대체 활동을 찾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물 한 잔 마시기, 열 걸음 걷기 등 작은 행동이 뇌의 주의를 분산시킵니다. 신경과학적으로 이는 뇌의 작업 기억 공간을 다른 정보로 채우는 효과가 있죠. 심리학의 미래 자기 시각화 기법은 욕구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간식을 참고 일 개월 후 건강해진 자신을 상상하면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며 자기 통제력이 강화됩니다. 이는 뇌가 장기적 보상을 현재의 것처럼 생생하게 인지하기 때문이죠. 매일 작은 욕구를 이겨내면 뇌의 자기 통제 근육이 강해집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전전두엽과 변연계의 연결이 강화되면서 점점 더 쉽게 충동을 조절할 수 있게 되죠. 이는 실제로 근육 훈련과 유사한 뇌의 가소성 현상입니다. 간식 자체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는 인지 재구성이 도움이 됩니다. 유혹이 아닌 선택의 기회로 인식하는 것이죠. 심리학 실험에서 이 접근법은 뇌의 감정 반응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결정의 주체감을 갖는 것이 핵심입니다. 실패했을 때 자신을 지나치게 비난하면 오히려 더 많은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자기 연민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전전두엽 기능을 회복시킵니다. 완벽함보다 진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죠. 최종적으로 휴먼님은 간식 코너를 지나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웠죠. 욕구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통제되지 않은 충동이죠. 뇌 과학과 심리학이 증명하듯 인지하고 선택하는 과정 자체가 성장의 기회입니다.